자, 지난 시간에 많은 국가들을 봤죠? 국가 앞에 이렇게 이름이 많이 붙는데요. 오늘은 고대 국가가 주인공입니다. 그러면 그 이전에 연맹국가에서 고대 국가로 어떻게 변하게 됐는지, 그리고 고대 국가의 특징, 고대 국가는 어떠어떠한 특징들을 갖는지, 그리고 그 대표적인 고대 국가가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이거든요. 그래서 삼국이 어떻게 서로 경쟁해 나가는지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자, 이게 국가의 단계가 세 가지가 나왔죠. 군장국가, 연맹국가, 고대국가. 쭉 보시면 옥저동해는 군장국가 단계에 머무르고 연맹국가까지 가지 못했고요. 또 연맹국가에 나오는 여러 나라들 가운데 부여와 가야가 고대국가로까지 넘어가지 못하고 망했죠. 부여는 고구려에 망했고 가야는 신라에 망했고요. 자, 그래서 군장국가는 가장 이제 초기 국가 단계에 해당되지요. 한 지역의 백성들을 그 지역의 짱이 이렇게 다스리고 있는 형태의 국가가 군장국가예요. 이 짱을 군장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래서 옥저나 동해, 삼한의 여러 소국들은 이 군장국가 단계에서 끝났고요. 자, 근데 이러다가 이 각각의 군장 세력들이 모여가지고 더 큰 나라를 만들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연맹국가입니다. 자, 연맹국가로 잘 변했나요? 자, 그래서 각 군장 세력들이 이 중에 자기 대표자로 왕을 뽑습니다. 그래서 이 왕은 이 군장 세력들이 왕으로 세워준 거기 때문에 무슨 잘못을 저지르면 왕은 쫓겨날 수도 있고요. 이 군장이 왕이 됐다가 다음에는 요 군장이 또 왕의 자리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도 왕을 할 수 있는 상태죠. 그래서 왕의 권력이 그다지 강력하지는 못합니다. 예를 들면 부여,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가 이런 단계를 거쳤죠. 자, 근데 이 가운데 왕의 힘이 점점점 커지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기를 왕으로 추대했던 군장 세력들을 이제는 왕이 자기 밑에 일종의 신하로 삼아버립니다. 그래서 이 왕이 이 각각의 군장들, 예전에 이제 부족장이었겠죠. 부족장들한테 너희는 이제 왕이 될 꿈도 꾸지 마. 이제부터 왕은 나만 될 수 있어. 내가 만약에 죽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이 왕의 자식에게 물려주는 거죠. 세습시키게 됩니다. 따라서 이 군장들은 이제는 왕이 될 꿈도 꿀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가 되느냐? 이들은 이제 귀족이 되는 거죠.
만약에 이 귀족들 가운데에서 내가 왕을 해버리겠다. 왕이 되고 싶다. 그러면 왕을 끌어내리게 되죠. 그리고 왕이 되는데 이때 실패하면 이제 뭐가 되냐면 역적, 반역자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고대 국가로 성공한 나라가 셋이 있는데 이게 바로 고구려, 백제, 신라고요. 이 세 나라가 성공했기 때문에 이들 세 나라가 항쟁하던 시기를 우리가 삼국시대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고대 국가가 갖는 특징은 어떤 게 있을까요? 고대 국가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왕권이 무지 센 나라입니다. 자, 왕의 권력이 세다는 거는 어떤 뜻이냐? 자, 옛날에는 이렇게 영토가 넓으면요. 자, 너무 넓으니까 왕이 혼자서 다스릴 수가 없죠. 그래서 중앙은 왕이 다스리고요. 각 지방은 각 지방에서 예전부터 권력을 갖고 있었던 부족장 세력들이 이 지역을 다스립니다. 자, 근데 왕의 권력이 강해지면 이 왕이 지방을 다스리는 것까지도 왕이 한다는 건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이 각 지방에 짱이 있잖아요. 짱이 이 지역의 백성들로부터 세금을 걷어갖고 그거를 왕한테 갖다 바치는데 만약에 이 짱이 왕의 명령을 듣지 않으면 왕이 이 지역의 짱을 잘라버리는 거죠. 그리고 자기가 마음에 드는 사람을 내려보내서 이 지역의 짱으로 삼아버립니다. 그러면 각 지역의 짱들이 왕의 말을 잘 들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지역의 짱은 이 지역의 짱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왕의 권력을 대신해서 행사하는 왕의 대리인 정도가 되는 거죠. 자, 이러한 형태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이 지방의 권력의 진짜 주인은 누구다? 왕이다. 그래서 권력이 왕, 즉 가운데에 모여있다. 해서 중앙집권이라고 부릅니다. 중앙집권의 권자가 권력이라는 뜻이 되는 거죠. 자, 권력이 집중되어 있다. 어디에? 중앙에. 그래서 중앙집권입니다. 그러면 중앙집권의 반대가 있겠죠? 중앙집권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자, 중앙의 반대는 지방이 되겠죠. 그러니까 지방인 거고요. 지방의 권력이 모여 있는 게 아니라 나뉘어져 있는 거죠. 흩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지방분권이라고 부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이렇게 왕권이 강한 국가를 만들 수 있을까요? 자, 여기 나오는 네 가지가 모두 모두 왕권 강화에 도움이 되는 겁니다. 하나씩 보면, 자, 먼저 왕권이 세려면요, 뭐니 뭐니 해도 가진 게 많아야겠죠. 그래서 땅을 많이 가져야 됩니다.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영토 국가라고 합니다. 자, 이 영토라고 하는 거는 사람이 아무도 안 사는 빈 황무지 땅이 아니에요. 이 영토는 바로 백성들이 살고 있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땅 전체를 왕이 갖는다는 걸 의미합니다. 자, 백성들이 많아지면은 뭐가 좋을까요?
자, 일단 옛날에 이 사람은 곧 노동력을 의미하는 거죠. 일을 할 사람. 자, 일을 할 사람이 있어야지 생산을 해내겠죠? 자, 생산한 것을 왕은 어떻게 해요? 걷어들이는 거죠. 걷어들이는 거를 수취라고 합니다. 자, 세금을 뜯어가는 거죠. 자, 그러면 백성이 많으면 많을수록 생산량도 많아지고 거두어들일 것도 많아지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영토와 백성을 많이 가질수록 왕권은 강해지는 거죠. 자, 영토를 많이 갖기 위해서 이 당시의 왕들은 정복전쟁을 활발히 벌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왕의 자리는 이제 다른 부족장들한테 뺏기면 안 되는 거겠죠. 그래서 다른 부족장들은 이제 왕이 될 꿈도 꾸지 마 하고 자기가 왕위를 독점하는 겁니다. 다른 부족장들은 이제 왕이 될 수가 없고 귀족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왕이 전국을 단일한 어떤 시스템으로 정비하기 위해서, 다스리기 위해서 통치체제를 정비합니다. 그래서 나오는 게 율령인데요. 자, 이때 율은 뭘 뜻하냐면 법을 뜻합니다. 법. 자, 이때의 법은 주로 어떤 거냐면 뭐 사람을 죽인 자는 사형에 처한다. 남의 물건을 훔치면 뭐 곡식으로 갚는다. 이런 것들이죠. 자, 그래서 이때 특히 강화되는 법이 뭐냐면 뭐 전쟁터에 나가서 도망을 치면 사형에 처한다. 이런 것들, 이런 게 다 법이 되는 거, 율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령도 중요합니다. 령은 뭐냐면 명령할 때 령이에요. 자, 명령. 명령은 누가 누구한테 내리는 거죠? 자, 명령은 윗사람이 아랫사람한테 내리는 게 명령입니다. 그러면 아랫사람은 그 명령에 복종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누가 위고 누가 아래인지 이걸 다 정해놔야 되지 않을까요? 자, 당연히 제일 꼭대기 오는 건 왕일 거고요. 자, 왕이 그 밑에 신하한테 명령을 내리면 그 밑에 신하는 자기보다 낮은 신하한테 명령을 내리죠. 그래서 명령 체계를 정하려면 자, 누가 위고 누가 아래인지를 정해야 됩니다. 이게 조직을 결성하는 조직법에 해당되는 거죠. 자, 그래서 무엇을 하면 안 되는지, 그리고 명령을 누가 누구한테 내리는지 이 시스템을 정하게 되면 왕은 한마디 말만 하면은 그 밑에 사람들이 다 왕의 뜻에 따라서 명령을 집행하게 됩니다. 이런 걸 합해서 뭐라고 부르냐면 율령이라고 하는데요. 율령을 사람들한테 알려야겠죠. 자, 이렇게 널리 알리는 것을 반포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동시에 나오는 게 보면은 뭐냐면 왕이 혼자서 모든 일을 할 수 없죠. 그래서 자기 밑에 신하를 두는데 그 신하들한테도 등급을 매기게 됩니다. 이걸 관등제라고 하죠. 그래서 신하들한테 등급을 매겨서 1등급 신하, 2등급 신하 이렇게 등급, 위계 질서를 정하게 되고요. 이들에게 관복을 입히는데 이 관복은 높은 신하냐 낮은 신하냐에 따라서 색깔을 지정해서 입히게 됩니다. 그래서 자단비녹 해가지고 자주색이 제일 높은 신하, 그 다음에 녹색은 그 밑에, 뭐 이런 식으로 색깔을 입히게 되는 거예요. 색깔을 입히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교복을 입게 되면 거기에 이제 학년별로 이름표 색깔을 달리하게 되죠. 그래서 예를 들어 3학년이 빨간색이다. 그러면 1학년은 화장실 갔을 때도 빨간색 그 이름표를 보면 아, 3학년이구나. 선배님이네 하고서 이제 좀 행동을 조심하게 되죠. 이렇게 해서 관리들한테도 색깔 옷을 입혀가지고 멀리서 그 색을 보고 아, 저분은 나보다 높은 관료구나 하고서 이제 머리를 조아리게 되는 그런 효과를 나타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관복을 제정하게 되고 신하들한테 위계 질서를 정하게 되면 또 어떤 점이 좋을까요? 자, 신하들한테도 낮은 신하가 있고 높은 신하가 있게 되면, 자, 이렇게 위계를 정해주는 건 누구죠? 결국은 자, 제일 꼭대기에 누가 오게 되냐면 왕이 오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관등 조직을 정비하는 것은 다 뭐냐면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고구려 백제 신라가 왕권 강화를 위해서 불교를 수용하게 되는 건데요. 불교는 또 이거하고 왜 관계가 되느냐? 자, 여기 딱 앉아 계신 분이 누구죠? 부처님이죠. 자, 부처님을 믿는 종교가 불교입니다. 자, 근데 이 당시는 부처님이 누군지 아무도 몰랐어요. 근데 이제 왕이 원래는 부처님이 인도분이죠. 인도에서 나온 종교인데 이게 중국을 거쳐가지고 이 중국에서 또 이것이 고구려 백제 신라로 오게 됩니다. 자, 이때 고구려 백제의 왕은 이 불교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을 하냐면, 자, 당시 사회는 오늘날처럼 인터넷이나 이런 정보망이 없던 시절이기 때문에 각 부족이 자기네들이 전통적으로 옛날부터 믿고 있던 신들을 믿고 있었어요. 근데 이 왕이 이제 이 전국을 지배해야 되잖아요. 전국에 있는 백성들을 지배하려고 하다 보니까 전국의 백성들이 왕이 누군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때는 뭐 사진이 있는 것도 아니고 TV가 있는 것도 아니니까 알릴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때 왕이 사람들이 믿는 이 종교를 하나로 통일을 하면, 그러니까 각 부족에서 모시고 있던 신들을 버리고 하나의 신으로 통일을 하게 되면 그 신을 자기 왕과 같은 걸로 일치를 시켜가지고 사람들이 왕을 모시게, 왕에게 복종하게, 왕을 따르게 그렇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이때 중국에서 들어온 불교, 즉 부처님을 사람들한테 다 알리면서 지금 살아있는 왕이 곧 부처다 그러니까 왕을 잘 모셔라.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각 지역에 있는 백성들의 사상, 종교까지도 통일함으로써 이것도 뭐에 도움이 된다? 왕권 강화에 도움이 된다라고 이걸 이용하게 되는 거였죠. 자, 이게 고대 국가입니다. 자, 이렇게 고대 국가의 특징, 왕권 강화 네 가지 잘 기억해 두세요.